Good morning, everyone. It's Stacey with your daily 스모잉 for today. 안녕하세요. 오늘도 스테이시 스모잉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삼 일째 수요일입니다. 그쵸? 한 주에 주중 월화수목금으로 보자면 이제 딱 가운데 날인데요. 어, 잘 시작하셨나 모르겠어요. 오늘도 영화에 나왔던 숙어 표현으로 우리 같이 해볼 텐데, 음, 어떤 주제를 할까 오늘도 좀 고민을 하다가 영화에서 여러 번 나왔던 음, 표현을 하나 보겠습니다. 음, 사실 이 표현을 할까 말까 아, 좀 고민을 했어요. 왜냐면 어, 일상생활에서는 실제로 많이 쓰입니다. <laughs> 그런데 그렇게 긍정적인 표현은 아니에요. <laughs> 그리고 좀, 음, 제가 요즘에 했었던 표현들을 좀 보아하니까 막, 어, 했었던 것 중에 막 I can't stand 막 이런 거 이야기를 좀 했었고, 어, 뭔가 좀, 어, 내가 너무 어려운, 막 힘들다 얘기, 아니면 뭔가 싫다 얘기, 뭔가 부정적인 이런 표현들만 가르쳐 드리나? 이런 생각이 좀 갑자기 들어가지고 이 표현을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음, 그래도 실제로 많이 쓰실 수 있고 뭐 미드나 이런 거 보시면 많이 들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좀 유용하실 것 같아서, 아 그래 뭐 쓰시는 건 여러분들 마음이니까 <laughs> 아 그래도 알려드리는 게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그냥 아 이거 오늘 이걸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뭘 볼 거냐면요. 어, 일상생활에서도 어, 뭐 영어 안에서도 뭔가를 막 열심히 했는데 어, 원하는 결과가 안 나왔거나 아니면 <laughs> 오랜만에 막 해외여행을 가요. 그래서 너무 기쁜 마음으로 들떠서 공항에 딱 도착했는데 헐, 여권이 없어. 막 이런 경우 있죠. 그냥 무슨 약간 시트콤에 나올 것 같은, 그쵸? 그래서 뭔가 아 망했다. 어. 아니면 뭔가 되게 중요한 시험이었는데 그날따라 뭐 컨디션이 안 좋았다든지 뭐 이런 이런저런 생각 상황이 생겨서 망했다. 그쵸? 그래서 오늘의 표현은 망했다 입니다. 아, 망했다. <laughs> 자, 그래서 요거를 이 표현 자체가 그렇게 막 긍정적인 표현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떤 표현으로 조금 더 그래도 덜 안 좋게 좀 미화시켜서 할 수 있는 말이 뭐가 있을까 하고 봤더니 I'm in trouble. 음, 아니면 we're in trouble. 이런 게 그냥 제일 쉬워요. In trouble 이라는 표현을 써서 I'm in trouble, we're in trouble 이런 식으로 뭔가 회사에서도 어, 이 제 진행되던 프로젝트가 뭔가 문제가 생겼다든지 했을 때 oh, we are in trouble. 아니면 내가 뭔가 문제를 일으키거나 실수를 했거나 했을 때 oh, I'm in trouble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뭔가 문제가 생겼어. 어, 라는 말인데 여기서 이제 좀 한 단계 높여서 얘기를 하자면 I messed up. 어, 아니면 we messed up 이라고 하면 우리가 실수를 했습니다. 망쳤습니다. 아, 이런 표현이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messed up 이라는 말을 쓸 수도 있고요. 하지만 <laughs> 영화에 나왔었던 표현은 뭐였냐 하면 screwed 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We're screwed. 음, 우리 망했다. 영화 내용은 제가 얘기를 하지 않기로 했기 때문에 어, 내용을 정확하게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음, 뭔가 일이 잘 될 것 같았는데 아니면 아무 문제가 없었, 없을 것 같았는데 갑자기 예상치도 못한 뭔가 unexpected situation came up. Unexpected something came up. 어, 이런 상황이 이제 생겼을 때 뭔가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겼을 때 아, 어떻게 망했다 이런 표현입니다. We're screwed. 어, 진짜 망했다 할 때는 we're so screwed 라고도 말을 해요. 자, 이거는 구어체에서는 충분히 쓸 수 있는 말입니다. 그리고 뭐 가끔 뭐 카톡 같은 걸 하거나 인스타그램 같은 데 이렇게 뭔가를 포스팅하거나 할 때 충분히 쓸 수 있어요. 하지만 뭔가 좀 공식적인 문서라든지 어, 얘기를 할 때는 별로 쓰지 않는 게 좋죠. 왜냐하면 말 그대로 망했다. 아, 망했다. 이런 식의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실제 영어에서는 여러 번 언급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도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기는 하는데 조금 더 그러면 좀 더 공식적으로 아니면 문서 같은 데 쓰려면 어떻게 써야 돼요? 하면 그냥 messed up 내지는 in trouble 이라는 표현을 쓰시는 게 더 낫다는 거죠. 하지만 구어체에서는 아, 나 시험 망했어. 면접 망했어. 아니면 아, 이번 프로젝트 망했어. 이럴 때 충분히 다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알려드릴게요. 어, I'm screwed. We are screwed. <laughs> 왠지 표현 자체가 이래서 그런지 마지막에 딱 힘있게 알려드리고 싶은데 뭔가 이렇게 처지는 내용이네요. <laughs> 자, 어쨌든 알려드리긴 하지만 쓰실 일이 많이 없으셨으면 좋겠다. 하지만 누군가가 얘기했을 때 바로 알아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표현이어서 오늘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딱 주중에 가운데 시점이죠. 수요일이니까 오늘도 잘 화이팅해서 마무리하시기를 바라고 I hope you have a great rest of the day and see you tomorrow morning. Bye bye.